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 60대 중반 정도 되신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들 탈모는 잘 아시겠지만 이 헤어라인보다는 머리 속안에 전체적으로 밀도가 약하시죠. 그래서 이분 사진을 보시면 앞에 헤어라인부터 해서 뒤에 정수리까지 밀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여성형 탈모를 갖고 계신 분들은 뒷머리 자체도 굉장히 좀 모발이 얇고 그런 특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도도 굉장히 좋은 편은 아니세요. 남자분들 머리가 하나도 없으시지만 뒷머리가 굉장히 두꺼우신 분들하고 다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여성분들도 이 뒷머리는 탈모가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뒤에서 저희가 이분 같은 경우는 또 연세가 60대 중반이시다 보니까 한 가지 방식으로 한 게 아니라 절개식 4,000모 정도 하고 비절개 한 3,000모 넘게 좀 했는데 토탈 한 모발수는 한 7,000여 모 정도 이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전에 저희가 절개식 4,000모 정도 채취한 부분을 앞에 쪽에 주로 이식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3,000모 정도를 이용해서 뒤에 정수리 쪽 일부를 이식을 해드렸습니다. 수술 후 1년 후의 사진인데 수술 전과 후 사진은 그 결과는 확연히 다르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이분 자체 모발 특성상 모발이 좀 얇다 보니까 거기가 완벽하게 덮이지는 않으세요. 그렇지만 수술 전과 후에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많은 그런 호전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성분들 중에 머리가 전체적으로 약해지셔서 가발을 착용하시거나 아니면 흑채를 뿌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또 항상 모자를 쓰고 다니시는 분들, 아주 심지어 가발 쓰고 다니시는 분도 있으신데요. 그거는 일시적으로 잠깐 하실 수가 있지만 계속 오랜 장기간에 걸쳐서 하시다 보면 남아있는 기존 모발 자체도 자꾸만 탈모 관리가 안 되면서 모발이 더 빠른 속도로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분처럼 용기를 내셔서 이렇게 절개 비절개를 혼용해서 한 번에 하실 수도 있지만 또 따로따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절개만 단독으로 하신다든지 비절개식으로 단독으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탈모로 좀 고생을 하시는 특히 여성분들, 만약에 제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좀 오셔서 간단히 진료를 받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어떤 해결책이 나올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